안녕하세요. 봄이네해바라기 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날이 되게 좋은데요. 아침이라서 음, 바람도 없고 다육이들이 잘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키우기 쉬운 다육이들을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이 아이 라즈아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라즈아가는 너무 키우기 쉬워요. 그리고 색감도 너무 예쁘고 자구도 되게 많이 달고 라즈아가 키우고 싶어가지고 여러 군데 돌아다녔는데 못 구하고 여기 제 캠핑장에서 구입했어요. 그래가지고 키우고 있답니다. 근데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어요. 너무 예뻐요. 다른 아이들도 비해서 라즈아가는 색감이 다르죠. 다른 애들. 빨간 아이, 초록 아이, 뭐 분 있는 애 이런 건데 이런 색감이 저는 참 좋더라고요. 음, 예, 주황빛, 연두빛 너무 예쁘죠. 물도 맘대로 줘도 되고 이 깍지도 별로 안 생기고 너무 키우는데 너무 수월하고 너무 예뻐요. 내년, 내년에는 쑥쑥 잘 자라서 이쪽에도 자구를 달아줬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서 아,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너무 제가 좋아하는 아이라서 큰 화분에 심어줬답니다. 적극 추천해요. 여러분도 라지아가 꼭 키워보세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다육이는 이 아이예요. 아마빌레. 뽀사시하고 여성스럽고 너무 예쁘죠? 이런 쭈삣쭈삣한 그 창들과 달리 얘는 되게 보드럽, 부드럽게 보이고 여성스럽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분도 나오고. 제가 지금 약을 해줘가지고 분이 좀 없어졌는데 물도 주고 색감도 여성스럽게 되게 예쁘게 올라와요.
얘는 그 성남시장 청하농원에서 네 포트 사다가 합식했어요. 얘네들은 둘이 한, 한 포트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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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네 개. 근데 되게 이거 지금 일 년 반 정도 키웠거든요. 너무 예쁘죠? 아마빌레도 여러분도 적극 추천해요. 구입해서 키워보세요. 너무 예쁘죠? 세 번째로는 이 아이인데요. 피치스앤크림이에요. 얘는 합식한 게 아니라 원래 한 몸인데 이렇게 많이 둘, 다섯, 일곱인가? 일곱 송인데 너무 잎이 꽃송이 같이 되게 예쁘죠? 얘도 여성스럽고 물을 아무렇게 많이 줘도 조금 줘도 너무 잘 살아요. 예, 지금 화, 너무 많이 커서 화분을 바꿔줘야 할 것 같은데 너무 예쁜 아이 같아요. 얘는 다육사랑에서 응? 사왔는데 그때 네 포트에 오천 원인가? 그럴 때 사왔었거든요. 한 이 년 됐어요. 너무 예뻐요. 너무 잘 크고 있죠. 한 송이 목대로도 키워도 너무 예쁜데 얘는 너무 예뻐요. 장미송, 장미꽃 같죠? 얘는 피치스앤크림이에요. 초보자가 키우기 쉬운 첫 번째 다육이 같아요. 너무 예쁘게 잘 자라거든요. 적극 추천해요. 여러분도 한번 사다가 키워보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에게마리아예요. 에게마리아. 너무 예쁘죠? 장미송이처럼 부드럽진 않은데 뾰족뾰족해요. 뾰족뾰족한 얼굴은 한데 물이 되게 빨리 들고 꽃 키우는, 다육이 키우는 맛이 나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그리고 깍지도 안 생기고 너무 물을 많이 줘도 조금 줘도 잘 살고 초보자에게 딱이에요. 얘는 햇빛만 잘 보여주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햇빛 안 보여줘도 잘 살고. 오늘은 여러분에게 음, 키우기 쉬운 다육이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에게마리아 적극 추천합니다.
손에 안 가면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너는 찌개 같은 거
음, 너무 예쁘죠? 이거는 에게마리아고,
씻어갖고 쌈 싸 먹어도 맛있어.
야이, 얘도 피치스앤크림 너무 예뻐요. 그쵸? 너무 키우기 쉬워요. 여러분도 꼭 하나 구입해서 키워보세요. 음, 여성스럽고 또 이, 이 아이 아마빌레, 아마빌레도 너무 예쁘죠? 아마빌레도 너무 예쁘고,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즈아가, 라즈아가는 진짜 최고, 최고로 추천합니다. 너무 예뻐요. 여러분도 다육이를 하나씩 구입해서 반려식물로 적극 추천하니까 하나씩 키워보세요. 오늘 곤, 제가 추천했던 십 분 이 다육이들은 음, 꼭 하나씩 사다가 구입해서 꼭 키워보세요. 저희 다육이들은 여전히 잘 있어요. 오늘도 다육이 보며 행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